안녕하세요. 저는 이순옥이라고 합니다. 올해 일흔네 살이죠. 정말 큰일 날 뻔했던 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제가 어떻게 제 딸한테 치매 환자로 몰려서 요양원에 갇혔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뱀 같은 것들한테 복수를 했는지 말입니다. 들어보시면 정말 기가 막히실 거예요. 세상에 이런 일이 있나 싶으실 텐데 제가 직접 겪은 일이니까 하나도 거짓말 안 하고 다 말씀드릴게요. 제가 일흔네 살까지 살아오면서 이런 배신을 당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것도 제가 목숨보다 아끼는 딸한테서 말이죠. 저는 서른 살에 남편과 함께 작은 중국집을 시작했습니다. 경기도 안양에서 삼십 년 동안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밤 열 시까지 일했어요. 손님 하나하나 정성껏 모시고 짜장면 한 그릇이라도 정말 맛있게 해드리려고 얼마나 애썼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벌어서 삼억 오천만 원짜리 상가 건물도 사고 예금도 이억 오천만 원이나 모았습니다. 매달 임대료 백팔십만 원에 국민연금 팔십만 원까지 나오니까 참 여유롭게 살고 있었죠. 남편은 오 년 전에 먼저 가셨지만 딸 지영이가 있으니까 외롭지 않았어요. 대기업에 다니는 똑똑한 딸이 제 자랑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위가 문제였어요. 민호라는 그 자는 건설회사를 한다면서 항상 돈이 부족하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사업이 어려울 수도 있지 하고 이해했는데 알고 보니 그게 아니었어요. 작년 여름부터였습니다. 딸이 자꾸 제가 깜빡깜빡한다고 하더라고요. 엄마 어제 같은 이야기 세 번 하셨어요. 엄마 가스불 켜놓고 나가셨잖아요. 저는 그런 일이 있었나 싶었는데 딸이 워낙 확신 있게 말하니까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그럴 수도 있지 하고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부터 이상했어요. 딸이 올 때마다 차를 끓여주곤 했는데 그 차를 마시고 나면 유난히 졸렸습니다. 머리도 멍했고요. 처음엔 나이 탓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딸이 안 올 때는 멀쩡했다니까요. 어느 날은 딸이 핸드폰을 들고 제 앞에서 찍더라고요. 엄마 지금 몇 시예요? 어디 사는지 아세요? 이런 걸 물어보면서 말이에요. 저는 그때도 별 생각 없이 대답했는데 나중에 보니 제가 횡설수설하는 것처럼 편집해 놨더라고요. 한 달 후에 딸이 사위와 함께 왔습니다. 엄마 병원에 한번 가보셔야겠어요. 뭔 병원을 가? 정신과요. 치매 검사를 받아보세요. 제가 깜짝 놀라서 소리쳤죠. 뭔 소리야? 내가 언제 치매가 됐다고. 엄마 요즘 정말 심하세요. 어제도 같은 말 다섯 번 하셨어요. 사위 민호가 나서더라고요. 어머니 요즘 치매는 일찍 발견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대요. 그냥 검사만 받아보세요. 목소리는 정중했지만 눈빛이 이상했어요. 뭔가 간절해 보였다고 할까요? 결국 병원에 갔습니다. 김 원장이라는 분이었는데 검사도 제대로 안 해보고 몇 가지 질문만 하더라고요. 오늘이 몇 월 며칠인가요? 대통령 이름이 뭔가요? 백에서 칠을 빼면? 저는 다 정확하게 대답했어요. 그런데 그 의사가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초기 치매 증상이 보입니다. 가족들 말로는 같은 말을 반복하고 기억력이 많이 떨어졌다고 하네요. 제가 벌떡 일어섰죠. 무슨 소리예요? 저는 멀쩡해요. 어머님, 치매 환자들은 대부분 본인은 모릅니다. 딸과 사위가 고개를 끄덕이는 게 보였어요. 그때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제가 정말 치매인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었어요. 모든 게 다 기억났습니다. 어제 뭘 먹었는지, 누구를 만났는지, 무슨 티비를 봤는지 다요. 그런데 왜 딸은 자꾸 제가 같은 말을 반복한다고 하는 걸까요? 한 달 후에 또 다른 병원에 갔습니다. 이번엔 엠알아이까지 찍었어요. 그런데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치매가 맞습니다. 진행이 빠른 편이네요. 가족들이 돌보기 힘들 것 같으니 전문 시설을 알아보세요. 제 머리가 띵했습니다. 엠알아이까지 찍었는데 치매라고? 딸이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 엄마, 좋은 요양원을 알아봤어요. 거기서 전문적으로 치료받으세요. 싫다. 나는 집에서 살겠어. 엄마 혼자 계시면 위험해요. 가스불도 깜빡하시고. 사위가 끼어들었습니다. 어머님, 햇살 요양원이라고 정말 좋은 곳이에요. 한 달에 삼백만 원 정도 하는데 시설이 훌륭하대요. 삼백만 원? 제 임대료 백팔십만 원에 연금 팔십만 원을 합쳐도 부족한 돈이었어요. 그럼 내가 모아둔 돈을 써야겠네. 내 어머님 건강을 위해서니까요. 그때 번쩍 깨달았습니다. 내 돈을 노리고 있구나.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일주일 후에 강제로 요양원에 보내졌거든요. 햇살 요양원은 정말 좋았습니다. 고급 호텔 같았어요. 일 인실에 화장실도 딸려있고 간병사분들도 친절했고요. 하지만 전 거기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었어요. 치매가 아니니까요. 룸메이트는 김말자 할머니였습니다. 진짜 치매셨는데도 가끔 정신이 또렷할 때가 있었어요. 순옥 씨, 당신은 뭐하러 여기 왔어? 딸이 저를 치매라고 해서요. 어머, 당신 멀쩡한데? 나보다 훨씬 정상이야. 김 할머니가 저를 도와주기 시작했습니다. 내 아들이 면회 올 때 핸드폰 하나 가져다 달라고 할게. 왜요? 증거를 모아야지. 당신 딸이 뭔 짓거리를 하는지. 일주일 후에 김할머니 아들이 핸드폰을 가져왔어요. 조그만 스마트폰이었는데 녹음 기능이 있었습니다. 딸이 면회를 왔을 때였어요. 사위와 함께 와서 제 앞에서 큰 소리로 이야기했습니다. 엄마 상태가 어때요? 많이 안 좋아졌어요. 아예 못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럼 다행이네. 이제 재산 문제를 처리해야겠어. 제가 바로 옆에 앉아 있는데도 저를 없는 사람 취급했어요. 치매 환자는 못 알아듣는다고 생각하나 봅니다. 상가 건물은 어떻게 할까? 일단 내 명의로 넘기자. 나중에 팔아서 요양원비 내고.
예금은? 그것도 관리하기 쉽게 통장을 새로 만들자. 제 가슴이 터질 것 같았어요. 하지만 꾹 참았습니다. 녹음을 해야 했거든요. 그런데 여기 비용이 만만치 않네. 어쩔 수 없지. 어머니 돈으로 내는 거니까. 우리 빚은 언제 갚지? 어머니 돈으로 다 해결되잖아. 완벽한 증거였습니다. 제 재산을 노리고 저를 요양원에 보낸 게 분명했어요. 며칠 후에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야간 간병사 박순자 씨가 살짝 귀띔해 주더라고요. 순옥 씨 딸분이 원장님한테 돈을 줬다는 소문이 있어요. 무슨 돈을요? 치매 진단서 때문에. 그리고 김 원장님한테도. 제 머리가 핑 돌았습니다. 의사들을 매수했다고? 박순자 씨는 이 요양원에서 십 년 동안 일한 베테랑이었어요. 뭔가 이상한 일이 있으면 다 알았습니다. 딸분이 원장님한테 이천만 원, 김 원장님한테 삼천만 원을 줬대요. 거짓 진단서 써달라고. 제가 왜 차를 마시면 졸렸는지도 알게 됐어요. 수면제를 탔던 거죠. 그래서 멍한 상태에서 이상하게 행동하게 만들고 그걸 동영상으로 찍어서 증거라고 한 거예요. 이제 확실했습니다. 제 딸이 절 죽이지 않은 게 다행이에요. 하지만 가만히 있을 순옥이가 아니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장사를 하면서 온갖 사람들을 다 만나봤거든요. 그 중에는 변호사도 있었고 기자도 있었어요. 제가 운영하던 중국집의 단골 손님 중에 정 변호사님이 계셨어요. 이십 년 넘게 일주일에 두 번은 꼭 오시던 분이었죠. 박순자 씨를 통해 정 변호사님께 연락했습니다. 변호사님, 저 이순옥이에요. 좀 급한 일이 있어서요. 정 변호사님은 깜짝 놀라셨어요. 순옥 씨? 치매 걸려서 요양원에 있다고 들었는데? 그게 다 거짓말이에요. 제가 지금 녹음한 파일을 보내드릴게요. 다음 날 정 변호사님이 요양원에 오셨습니다. 제가 녹음한 파일을 들어보시더니 얼굴이 굳어지셨어요. 이건 명백한 사기입니다. 의료진 매수에 노인학대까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여기서 나와야 해요. 그리고 정신감정을 다시 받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그게 쉽지 않았어요. 딸이 제 법정 후견인이었거든요. 제가 뭘 하려고 해도 딸의 허락이 필요했습니다. 정 변호사님이 꾀를 냈습니다. 일단 증거를 더 모아야 해요. 그리고 언론에 제보하는 게 좋겠어요. 박순자 씨가 요양원 원장과 딸의 통화를 엿듣고 왔습니다. 원장님, 엄마 상태 어때요? 걱정 마세요. 약물 조절을 잘하고 있으니까. 약물이요? 정신을 흐리게 하는 약이요. 너무 또렷하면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정말 소름이 끼쳤습니다. 저를 바보로 만들기 위해 약물까지 썼다는 거예요. 그날부터 저는 모든 약을 거부했습니다. 먹는 척하고 몰래 뱉어냈어요. 며칠 지나니까 머리가 완전히 맑아졌습니다.
이제 복수할 때가 됐어요. 정 변호사님과 함께 작전을 짰습니다. 첫 번째는 언론 제보, 두 번째는 의료진 고발, 세 번째는 재산 회수였습니다. 먼저 연합뉴스 사회부 기자에게 제보했어요. 녹음 파일과 함께 전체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기자가 직접 요양원으로 인터뷰를 왔어요. 제가 인터뷰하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어머님 정말 치매가 아니시네요. 당연하죠. 저는 멀쩡해요. 기사가 나간 다음 날이었습니다. 딸이 황급히 달려왔어요. 얼굴이 새하얗더라고요. 엄마, 기사가 뭐예요? 내가 할 말이 그거야. 너희가 나한테 뭔 짓을 한 거야? 딸이 울기 시작했어요. 엄마, 우리도 어쩔 수 없었어요. 민호가 사업에 실패해서. 그래서 나를 치매 환자로 만든 거야. 사위 민호도 따라왔는데 벌벌 떨고 있었어요. 어머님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검찰에서 수사를 시작했거든요. 김 원장과 요양원 원장이 먼저 붙잡혔습니다. 돈을 받고 거짓 진단서를 써준 게 다 들통났어요. 김 원장은 딸분이 돈을 주면서 치매 진단서를 써달라고 했다고 실토했습니다. 요양원 원장도 이천만 원을 받고 협조했다고 자백했어요. 딸과 사위도 사기죄와 노인학대죄로 기소됐습니다. 칠억 원의 빚 때문에 이런 짓을 했다는 게 다 밝혀졌어요. 재판 과정이 참 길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끝까지 싸웠어요. 법정에서 제가 직접 증언했습니다. 제 딸이 저를 치매 환자로 만들어서 재산을 빼앗으려 했습니다. 의사들한테 돈을 주고 거짓 진단서를 받았어요. 저는 지금도 멀쩡합니다. 판사님도 제 이야기를 듣고 놀라셨어요. 정신감정까지 다시 받았는데 완전히 정상으로 나왔거든요. 결국 딸 지영이는 사 년형을 받았고 사위 민호는 삼 년형을 받았습니다. 김 원장은 의사 면허 정지 삼 년과 벌금 오천만 원, 요양원 원장은 일 년 육 개월에 벌금 이천만 원이었어요. 제 재산은 모두 되찾았습니다. 딸과 사위가 이미 팔아치우려던 상가 건물도 빼돌리려던 예금도 전부요. 하지만 마음은 아팠어요. 제 딸이 저를 이런 식으로 배신할 줄은 몰랐거든요. 감옥에 간 딸이 편지를 보냈습니다. 엄마 정말 죄송해요. 용서해 주세요. 전 용서할 수 없었어요. 돈이 문제가 아니라 믿음을 배신했으니까요. 대신 진짜 효도하는 조카한테 재산을 물려주기로 했습니다. 제가 아플 때 병간호도 해주고 명절 때마다 빠짐없이 안부를 물어보던 조카 말이에요. 지금은 조카네 집 근처에서 편안히 살고 있습니다. 매일 산책도 하고 친구들과 게이트볼도 치면서요. 가끔 딸 생각이 날 때가 있어요. 하지만 후회는 없습니다. 잘못한 사람이 벌을 받는 게 당연하니까요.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요즘 자식들이 부모 재산만 노리는 경우가 많다더라고요.
특히 치매라는 핑계로 요양원에 보내려고 한다면 반드시 다른 병원에서 재검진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변호사든 기자든 누구든요. 혼자 참고 있으면 안 됩니다. 저는 운이 좋아서 박순자 씨 같은 분을 만났어요. 김말자 할머니도 도와주셨고 정 변호사님도 계셨고요. 하지만 무엇보다 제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게 중요했습니다. 나는 치매가 아니야. 나는 멀쩡해. 이걸 끝까지 주장했거든요. 만약 제가 그냥 체념하고 살았다면 지금쯤 진짜 치매가 됐을지도 몰라요. 약물을 계속 먹였을 테니까요. 딸과 사위는 제 돈으로 빚을 다 갚고 편하게 살았겠죠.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악한 일을 하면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어요. 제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 혹시 비슷한 일을 겪고 계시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진실은 반드시 밝혀집니다. 그리고 자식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부모님 재산을 노리지 마세요. 정말 효도하고 싶다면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잘해드려야 해요. 돈은 나중에 상속받으면 되는 거고 지금 중요한 건 부모님과의 시간이에요. 제가 겪은 일이 여러분한테는 절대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모든 가정에 평화가 있기를 빌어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